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우리의 전통과자인 약과가 틱톡과 넷플릭스 콘텐츠 열풍에 힘입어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구월 십팔일 고려시대부터 즐겨 먹었던 약과는 유튜브와 틱톡의 동영상과 넷플릭스 시리즈 영혼의 연금술과 같은 한국 드라마 덕분에 한국을 비롯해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면서 스스로를 할매 세대라고 부르는 한국 젊은이들이 그 중심에 있다고 기사를 썼습니다. 할매 세대는 할머니를 뜻하는 할머니와 밀레니얼 세대의 합성어입니다. 최근에는 생강꿀, 라벤더, 초콜릿, 쿠키앤크림 등 다양한 재료를 써서 젊은 세대의 입맛에 맞춘 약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링컨 센터의 타티아나에서 테이블을 예약하는 것보다 이들이 파는 약과를 손에 넣는 것이 더 어려울 수 있다면서 급격하게 늘어나는 수요로 약과를 사려는 소비자들이 개인 사업자에게 직접 주문을 하는 야케팅이라는 온라인 티켓 시스템도 만들어졌습니다. 약과가 육십 초 만에 매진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달콤한 생강과 꿀에 적신 맛있는 약과는 고대시대부터 많은 이들이 즐겨 먹어왔습니다. 특히 불교가 국교였던 고려시대에는 육식을 멀리하면서 과자 문화가 발달하며 약과가 유행했습니다. 밀가루와 꿀, 조청 등을 구하기 어려워졌을 때는 높은 약과의 인기를 잠재우려고 국가적으로 약과 만드는 일을 금지한 적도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약과는 추석이나 설과 같은 명절이나 생일, 인생의 네 가지 통과 의례에 해당하는 관혼상제인 성년식, 혼인식, 상례, 제사 등 특별한 날에만 먹었고 오늘날에도 많은 가정에서 약과를 먹는 풍습이 남아 있습니다. 약과를 먹는 이유는 성숙해져야만 인생에서 가장 풍요로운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는 교훈이 깃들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약과는 관혼상제와 관련이 있지만 최근에는 간식이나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는 등 일상 속의 디저트가 되기도 합니다. 뉴욕타임스는 고대의 뿌리를 둔 약과는 타임캡슐로 보기 어렵다고 평가합니다. 전통을 보존하면서 현대인의 수요와 입맛에 맞춰 진화해온 만큼 서울이라는 도시처럼 약과는 살아 숨쉬는 한국의 유형유산이라고 뉴욕타임스는 강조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